뭐 살아있지? 여기 왜 아무것도 없어? 어떡하라고? 아니! 여기서 이 총이 나온다고? 바로 앞에 있네.
만원이 없네요. 다음 달에 다시 만원씩 도네. 이번엔 1등 해주실 거죠?
열심히 해볼게요, 바다님! 앞에. 뭐 섞어라. 아, 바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또 있네. 얘는 바깥에서 왔어요. 이쪽에서 사운드 난 거 같거든요. 이쪽에서. 시체가 여기도 있네. 여기 죽인 건가? 그럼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는데. 보였다. 여기 있었어요 방금.
와, 한타 차이 진짜로. 와, 진짜 0.2초 차이. 와우. 풀템을 다 가지고 있네. 됐어. 데킥 있었어요? 데킥은 먹어야지. 부서스가 탄창이 느리거든요. 맨날 안 먹는다. 에이, 맨날은 아니잖아. 한 번씩 못 볼 때가 있는 거지. 맨날이라니. 맨날이라니. 이럴 땐 역시 존버. 어우, 탄수가 좋고요. 어차피 부서스로 지나가는 건 못 잡아. 군대 가면은 밥도 주고 재워주고 운동도 시켜주고 옷도 주고 용돈도 주고 너무 부럽다고. 가. 그럼 가. 군대로 가. 그럼. 난 안 가. 그렇게 좋으면 가. 난 안 가. 10억 주면은 간다고? 야, 그 2년 동안 10억치 일을 할 수 있어? 10억 주면 나도 간다. 이씨. 나 5년 간다. 5년. 갔다 와가지고 아파트 하나 딱 사가지고 스튜디오 차놓고 방송하면 되겠다. 와. 안 돼, 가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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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0억 주면 가야지. 1년에 2억이야. 가야지, 저거는. 우리 <laughs> 월급 뭐라고? 가면 실업자 3분 생김. <laughs> 아, 이 사람들 군번 다 튀어나오네. 하여튼 이 사람들 군대 얘기만 나오면 그냥 아주 그냥 여러분 제 방송 죄송한데 남탕 아니거든요. 저 오토바이 지나간다. 아, 저 미션 아니에요. 저 그냥 이런 총 많이 써요, 여러분. 저 유튜버기 때문에 저는 이런 총 많이 씁니다. 여기 오징어탕일 텐 본인 얘기시죠? 본인을 빗대셔가지고 바로 이해했습니다. 힘내세요. <laughs> 아. 뭐, 내 거다. 오지마라, 오지마라, 오지마라. 내 몰란다. 애땀 나와라. 안녕하세요. 내려보세요. 졸로 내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저야말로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아, 또 뭐 많이 쏘시네. 여러분, 어그 먹으면 내가 어그 의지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뭐 튀죠? 와, 맞췄는데, 와. 굉장히 놀랬을 거야, 그지? 발견. 나 봤나? 아, 저 있는데? 잠시만, 나 지나갈 수 있나? 아, 뭐야, 반동이 심해. 아, 15별 못 쓰겠네. 아, 본다. 아, 잠시만. 보지마. 뒤에서 보고 있어요, 여러분. 잠시만요. 0.200. 딴 애 쏘는 것 같은데? 죽었다.
아니 씨. 나 보내. 뭐 살아있지? 7탄. 20발? 죽었다. 죽었어요. 뒤에 죽었어. 와, 이거 어떻게 지나가노 이거.
5초, 2초. 이 무조건 있다 이거. 저 뛰어오죠 않아? 저 쌩까고. 마 부스스 연발 마 봤니? 잠시만요. 안 쏠게요. 위에도 있다. 한 방. 두 방. 제가 잡았고 위에 라스트. 빈 돌아 그냥. 위에 카구팔 소음기 사운드 났었거든요. 이 안에 있나? 나 사운드 잘못 들었나? 해봤는데? 카구 소음기 사운드 들었는데? 나 진짜 들었는데? 아, 여기 있네. 이거나 먹어 이 새끼. 안에 있네. 들어갔다 나와야 된다, 나와야 된다. 밖으로 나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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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저걸 또 헤드샷 맞네. 우후! 벌리니 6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왕가태씨 감사해요. 나이스. 후후. 야, 여러분 진짜 저 브스스 연사 잘 쓰는 것 같은데 나. 후후. 야, 브스스 연사 겁나 좋은데요? 반동이 없는데 어떻게 보면? 브스스 좋아. 응? 방금 줌 땡기는 것보다 제가 샷이 더 빨라가지고 그대로 날아갔어요. 부스스가 또 연사 속도는 엄청 빠르거든. 저기 맞으면 겁나 아파요. 맞으면.
이거 보자. 여기서 연속 2kill 하잖아요. 얘부터 죽나? 아, 얘부터 죽는다. 제가 얘 잡으러 가거든요.
역시는 역시다. Good.
아이고, 이천님 9,000원 도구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운드를 들었지만 와, 그냥 삭제야 진짜. 이천님 9,000원 토큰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이분은 카고팔이죠? 나랑 진검승부한 거. 아니 계속 보고 있었네 이분은. 아, 아이언 사이트로 쐈어. 와. 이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팔 살짝 봤어요 여러분. 지나가다가 팔 보여가지고 이때 딱 반응할 거야 이제. 좋아 좋아. 이거 아까 잠깐만, airdrop 이 사람이다. 부스스 맞는 10점. 이 사람 333이거든요. 뭐? 일부러 안 썼어요. 안 들릴까봐. 총알이 많이 없으니까 일부러 안 썼어요 이때나. 와, 야 부스스 개세요 진짜. 아, 이거는 이분 죽는 거네. 이분 뛰어오다가 텅 텅. 와, 여기서 연속으로 다 잡네 내가. 보자 이거 맞는 10점. 야 이거 나 연사 잘 쓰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멀리 잡는 거 말고 이거 다 MK14로 잡거든요. 이거 말고 가까이 잡는 거 보자. 얘도 지금 삼갑바거든요. 부스스 연사로 쓰니까 겁나 좋네. 반동이 많이 없어요 막상 써보니까. <laughs> 미친 진짜 말도 안 돼. 와. 이때 자기장 막아가지고 도중 멈추거든요. 잘 쏜다. 하지만 잡고 빵. 그리고 마지막 이분.
아니 진짜 좋지 않아요? 내가 썼으니까. 아니 내가 잘 쓴 게 아니라 좋지 않아요? 뭐야 왜 알고 있어? 뭐야? 그냥 그냥 던진 건가? 아 그냥 던진 거네? 아 이거 들어갔으면 대박인데 안 들어갔구나. 아 좀 많이 맞았네. 오 존나 잘 쏴. 어우 씨. 사람들 에임 봐. 썩었어 진짜. 어? 와 여러분 진짜 브스스는 가총이네요. 와.